가슴을 빠르게 스쳐 지나갔어요.
그
네.
그러면 그거는 그건 단순히 폭행으로
되게 나의 존엄이 무시당한.
굉장히 스마트하세요.
예.
대부분 남자들이 조금 그런 거를 당하는 사례는 많지는 않아요,
<laughs>
네, 그렇죠. 맞아요,
상대적으로.
아,
맞아요.
근데 정말 그 누가 원치 않은데 내가 귀찮은데 터치를 한다면 불쾌하죠.
네.
네.
불쾌하죠.
네, 특히 이제 어른들, 나이 많으신 어른들이나 이제 나이 적으신 분들이든 아우, 총각 너무 귀엽네 하면서 엉덩이 톡톡톡 어떠십니까?
음. 어우, 안 돼. 어휴, 야.
아, 총각 이렇게 막 너무 귀여워 엉덩이 톡톡 아우, 오느라 고생 많았어 톡톡톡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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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 어.
네, 저는 되게 나의 존엄이 무시당한.
어떠세요?
<laughs> 저놈이.
바로 그렇습니다. 이거는 남자든 여자든 상관이 없고요.
네.
어떤 우리가 사람으로서 너무나 한 분 한 분 다 북한에서 오신 분들 너무나 귀하신 분들이시잖아요.
음.
근데 귀한 나의 몸을 남자도 여자도 나의 몸을 이렇게 톡톡톡 아우 귀엽네 하면서 만진다. 상대방은 귀여워서 만졌겠지만 내가 기분이 나쁘면 그게 바로 성범죄인 겁니다.
음. 그 결국은 변호사님 말씀은 부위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당한 사람이 기분 나쁘면 걸리는 거네요.
네네, 그쵸. 왜냐하면 팔목을 만지더라도 이제 그냥 뭐 정말 손에 손잡고 이렇게, 이렇게 건전하게 만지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어떤 가게 이렇게 훑는 느낌이라든가 그게 그 당시에 상황이 어떻게 되냐 다 달라요.
아, 네. 아, 뭔가 흩어. 어. 아, 음.
어, 어떤 분들은 어깨만 그냥 스쳐 지나가는데 어 이거는 성범죄예요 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깨를 스쳐 지나간다고 해서 그게 성범죄로 물론 할 수도 있지만 상당수는 이거는 그냥 폭행으로 넘어가죠.
음. 어.
그냥 이제 아 이 사람이 나의 몸을 폭행했네.
아.
어깨 같은 경우는 이렇게 했을 때 근데 어제 하지만 이 어깨도 약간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만지듯이 이렇게 만진다면 그것도 그러니까
음. 음.
어렵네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본인이 어떠한 느낌, 그러니까 누가 봐도 상대방 다른 사람이 일반적으로 봐도 아 저건 진짜 기분 나빴겠는데 그러니까 어깨를 이렇게 만지는 건 내 몸을 다 훑는 거잖아.
네. 음. 음. 음.
감수성이 둔한 부위로 이렇게 하면 괜찮다는
<laughs>
아!
소리처럼 들리는데.
네, 아닙니다. 어깨, 제가 일부러 어깨를 예로 들은 이유가 대부분 어깨에 대한 이제 범위에 대해서 폭행으로 이것이 판명될 수도 있고 아니면 성범죄로 판명될 수 있는 이 어깨 부위가 좀 그래요. 왜냐하면 가슴이나 엉덩이는 확실하죠.
아.
누가 내 가슴이나 엉덩이를 만졌다 이러면은 특, 그 남성이든 여성이든 이거는 성적인 부위인 게 굉장히 특수하게 얘기할 수 있는데 어깨나 주로 그런 부위, 그러니까 허벅지도 물론 성적인 부위로 대부분 들어가는데 어깨 같은 분은 약간 애매모호한 측면이 머리도 그러거든요.
네. 음. 음. 네.
남자가 여자를 머리 이렇게 쓰다듬었을 때 그게 느낌이 어땠냐.
음. 음. 귀여워, 이렇게.
그거를, 예, 그 귀여워라고 남자는 하지만 이렇게 했을 때 여자가 이 남자가 내 머리를 만져서 기분이 안 좋고 왜, 나, 왜 나를 이렇게 만지지?
아.
이렇게 그러니까 그거 그때 그때 상황이 그래서 항상 이게 그래서 성범죄 소송이 되게 어려운 게 재판부에서도 그리고 검사도 변호사도 그 당시 상황을 잘 얘기를 해야 돼요.
음. 참 애매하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여자가 누가 봤을 때 아 그냥 어깨를 스치고 지나갔어요 했으면 아 그냥 어깨 스치고 지나갔으면은 그게 성적으로 기분이 나쁜 건 아니지 않아?
네.
그냥 뭐 굳이 한다면 폭행으로 갈 수는 있겠지만 어, 어깨잖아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때 피해를 당하신 분이 어깨를 스치고 지나갔지만 이, 이게 어깨 스치고 지나가 굉장히 느리게 내 몸을 훑듯이 그래서 내가 기분이 너무 나빠, 이렇게 자세하게 좀 더 묘사를 하시면 재판부에서도 아니면은 이제 검사나 이제 변호사들 이제 할 때도 그런 것들이 훨씬 더 이해가 가죠.
음. 음. 아, 참. 음. 더, 아.
아, 이 사람이 그 성범죄를 당했다고 하는데 그냥 어깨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는 뭐 폭행이라고 끝날 수 있지만, 아, 이렇게 천천히 만짐으로 인해서 뭔가, 뭔가 성적으로 나쁜 느낌이 들을 수 있겠구나라고 해서 성범죄를 인정을 해야겠구나라고 재판을 설득할 수 있는 논거기 때문에 본인이 당했던 사실에 대부분 성범죄 조사를 가시면 부끄럽다고 다시 생각하기 싫다고 그거를 그냥 아 그냥 만졌어요 그렇게 얘기하시고 말거든요.
음. 아유, 진짜 이거. 음.
그러니까 그거를 다시 또 자세하게 내가 어떤 느낌이 들었고 어떤 속도로 만졌는지 그 얘기하는
그쵸.
예.
아유.
게 너무
근데 이제 알 것 같아요.
어.
중요한 건
네 아실 것 같죠.
아!
속도잖아요.
<laughs> 중요한 건 속도였어.
그 얘기 하시는 거, 아니, 얼굴도 이게 빠르게 하면 타격이고 느리게 하면 쓰다듬는
네. 네. 그렇지. 그.
아, 물론 그것도 있지만 그러면, 그러면 만약에 빠르게 했을 때 가슴을 빠르게 스쳐 지나갔어요.
거잖아요. 예.
네.
그러면 그거는 그건 단순히 폭행으로, 근데 가슴 같은 부위는 특히 성적인 부위이기 때문에 그것도 그 가슴을 천천히 훑고 가면 성범죄고 가슴을 빠르게 훑고 가면은 폭행이냐라고 했을 때는 대부분 가슴 같은 경우는 그것도 거의 성, 가슴이나 엉덩이는 특별히 더 성범죄로 보거든요.
아, 그건 또 특정 부위니까. 어. 툭 치고 가면, 어, 음. 어.
부위가 특수하기 때문에.
아니, 저는 또 지금 궁금한 게, 남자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운전을 하시다가 여자분이 조수석에 앉아 계실 때 급제동을 밟아야 할 때 자기도 모르게 딱 나갔는데 여기야.
네네네.
그럼 어떡해요? 자기도 뭐 진짜 보호, 보호해주려고 간 거야, 나는.
아, 그게 그러니까 요즘 최근에 지하철 사건을 여러분들 다 기억하실 텐데 어떤 여자분이 짧은 미니스커트를 입고 되게 그 지하철 쓰러지셨는데 주, 주변에 계신 남성분들이 아무도 도와주지 않은 거예요.
예. 음.
그 이유가 내가 혹시 이 여자를 도와주려고 이제 부축하거나 만졌다가 그거를 이제 추행으로 자기를 신고할까 봐 오히려 그런 사건이 최근에 있었거든요.
아. 걸릴까 봐. 음. 야, 참.
그래서 이런 것들이 사실 애매모호하고 자신도 이 추행에 대해서 굉장히 요즘 사회적 이슈가 되고 문제가 됐기 때문에 하는 건데, 그것 또한 그래서 이 남, 둘이 연인 관계고 지켜주려는 사이였으면 손 내밀어서 하지만 남성분들이 스스로 보호하기 위해서 어떤 분은 지하철 탈 때 이제 그 파라오 자세라고 하죠.
아, 이렇게 하나요?
네, 저희는 파라오 자세라고 하거든요.
<laughs> 진짜.
네, 파라오 자세를 유지하고 계시는 분들 되게 힘드시죠?
예. 조만간 여기 뭔가 이런 갑옷이 하나 나오겠는데요? <laughs> 뭔가 지하철용으로?
아, 제가 그냥 대한민국에 와서 경험한 바로는 아직 일 년밖에 못 살아서 잘 모르겠는데 이게 되게 아리숭해요.
네. 네. <laughs> 그러니까요.
기분이. 구분도
네.
그렇죠.
아리숭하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가다가 막 그 나이 드신 분이 막 뭘 잘못 삼켜서 막 체했어.
네. 어, 네.
음, 음, 음.
그러면 뒤에서 이렇게 안아서 이렇게
음,
네.
호흡법 시켜줘야
해야 되고, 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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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잖아요.
그, 저기 인공호흡을 해야 될 수도 있고.
어, 근데 이거를 잘못하면 성추행이 되기 때문에 누구도 안 해준다는 거예요.
아, 참 어려워요.
그래서 이 개념도 사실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개념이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아마 시간을 필요로 해서 완전한 정립될 때까지 물론 시간이 필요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동안은 절대 조심 또 조심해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 저거 입으시라니까요. 이거, 이거.
갑옷?
파라오 그, <laughs> 어, 요, 요, 요렇게 하고.
근데 저 험한 도시에서 택시 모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갑옷 쳐놓고 다닙니까?
<laughs> 야, 참.
그래서 미투에 대한 개념, 여성의 인권에 대한 개념이나 아니면은 남성, 남성도 물론 미투를 당연히 하고, 그러니까 여자니까 불이익을 받는 것들에 대해서 여자니까 당했던 것들, 그동안에 그 전에는 여자가 품행을 단정하게 하지 못해서, 왜 여자가 짧은 치마를 입어서, 여자가 왜 단둘이 남자랑 술을 마셔서 그렇게 했냐라고 피해자 탓으로 돌리는 분위기였다면 미투 이후로 분위기가 바뀌었죠.
음. 음. 많았죠. 이후로. 예.
치마를 짧은 치마 입으면 다 강간을 당해야 되는 거냐.
음. 그럼 남자가 짧은 치마 입으면 나도 만져도 되네? 이렇게.
네, 그렇게. 그러니까 그 절대적으로 서로 역지사지 입장에서 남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했을까, 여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했을까.
어.
그러니까 그럼 여자가 뭔가를 얘기하는 건 드세고 거세고 불편한 것인지, 남자가 어떤 걸 얘기하거나 행동을 하는 거는 남자답고 리더십이 있는 건지, 그런 거에 대해서 고민할 수 있는 지금 시점이 우리가 이천십팔 년도부터 왔다.
음. 아. 와.
그래서 그러, 그거 이후로 이제 미투부터 시작해서 성추행이라던가 이제 성범죄에 대해서 범주도 지금 여전히 안음이나 그런 것도 재판이 이제서야 확립이 됐잖아요. 대법원 판례.
음.
그래서 앞으로 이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계속 얘기를 하면서 싸워야 될 그 논거가 아닌가.
네.
그래서 쉽지 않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와, 아니 저는 뭐 오늘 이렇게 짧은 영상으로 장혁 씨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떻게 이 짧은 시간에 그걸 다 담아낼 수 있겠느냐 했는데 아, 아주 막 쏙쏙 들어왔고 좀 어느 정도 개념이 이젠 잡혔어요, 저는. 우리 장혁 씨는 조만간 인터넷 구입하나요?
네.
<laughs>
기본적으로 표상이 많이 섰거든요.
네.
성추행이라든가 성희롱, 뭐 성폭행 되게 아리숭한 용어들인데 한마디로 말하면 폭력처럼 상대방의 타격을 받고 시- 상처를 받으면 폭행이고, 그리고 그걸 행동으로 옮기면 아예 폭행이고, 말로 하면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완전 폭행이죠.
성희롱.
음.
어쨌든 그런 식의 나름대로 정리를 했어요.
네.
근데 그 주변에 부부간이 함께 이렇게 한국 오신 분들도 간혹 있거든요.
네.
근데 남편분들이 다 힘들어하세요. 그러니까 현재까지는 이 성범죄라든가 이런 그 카테고리 내에서 그 북한에서 오신 분들 입장에서 여성들이 훨씬 더 유리한 입장에 처, 처하는 것 같아요.
아.
많은 혜택을 입는 수혜자라고 봐야 될까요?
어. 아.
남자들이 한결같이 북에서는 안 그랬는데 여기 와서 마누라가 변했다는.
<laughs> 네. 내 와, 아내가 달라졌다.
네.
아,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변호사님?
아, 왜냐하면 북한의 성문화와 남한의 성문화가 좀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laughs>
우선 여성들이 그 성적인, 그러니까 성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 자체가 북한에서 약간 금기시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자가 만약 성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저 여자가 문란한 여잔가 왜 저런 얘기를 하지라는 북한의 분위기.
맞아요. 창피한 거고, 예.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음.
저는 그 용어가 정말 인상적이었는데, 뭔가 강간을 당했을 때 거-, 우린 겁탈이라고 같이 얘기하지만 잡아먹혔다. 남자에게 잡아먹혔다.
아.
그러니까 남한에선 쓰지 않는 나-, 용어거든요. 그러니까 그 잡아먹혔다는 용어에서 아, 이게 어떤 강자가 있고 약, 힘이 센 사람이 있고 약한 사람이 있고 그, 어, 그거를 강간을 당했다는 게 그 하나의 강한 사람이 나를 먹어버렸다.
음.
나라는 존재는 없어져 버렸다.
음.
그런 의미로 받아들인다는 거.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런 일 당했을 때, 어, 내가 이런 일을 당해, 나는 귀한 존재인데 누가 나한테 함부로 그런 나쁜 짓을 했어.
음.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이 사람은 벌을 받아야 돼.
음.
그리고 난 여기에 대해서 보상을 받아야 돼가 아니라 난 잡아먹혔어. 끝났어. 이젠 끝이야.
음.
라고 자포자기하고 스스로의 탓으로 생각하시는 분위기. 그게 북한의 이제 분위기라는 걸 저는 알게 됐어요. 그래서 남한은 그렇지 않습니다.
음.
여러분들이 두 개가 가능한데요. 만약에 그런 성범죄를 당하셨을 때 이제 첫 번째로는 아까 성희롱 같은 경우는 바로 이제 형사상으로는 처벌이 안 된다고 했잖아요. 하지만 민사상으로는 손해배상, 당신이 나한테 그런 성희롱, 말로 하는 성희롱, 아니면 나를 만짐으로 인해서, 나를 강간함으로 인해서 그 성폭력 범주를 제가 세 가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음.
성희롱 말로 하는 거, 두 번째는 추행, 만지는 거, 세 번째는 강간이나 강간 미수 그런 범죄, 이 세 가지가 포함되는 게 성폭력인데 이런 성범죄를 당했을 때 형사상으로는 성희롱 말로 하는 게 처벌이 안 되잖아요.
네. 음.
그러면 변호사님 그냥 직장이 없는 사람한테 당하면 난 끝인가요?
음.
아무런 보상을 못 받나요? 뭔가 없나요?
음.
라고 했을 때는 민사상으로 손해배상 청구, 당신이 나한테 말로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나쁜 일을 당했어요.
음. 손해배상 청구.
당했는데 그거를 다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원상 복귀를 내가 뭐 텔레비전 어떤 사람이 부셨으면 그 텔레비전을 다시 새 아, 구입해다 다시 보상을 원상 복구를 해 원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다른 여러 가지 보상 수단이 그 중에 하나가 내가 뭔가 당해 말로 당했잖아요.
음. 구입해다 줘야죠. 예. 예.
근데 당한 거를 다시 어떻게 내 마음이 이미 너무 많이 다쳤고 힘든데 그거를 보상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죠.
음. 그렇죠. 상처가 났는데.
그게 바로 이제 보상, 돈으로 금전적으로 당신이 받은 상처가 이만큼 다 보상할 수는 없겠지만 미안합니다라는 사죄와 함께 금전적으로 돈으로 보상하겠습니다.
음. 아. 음.
바로 이게 손해배상 청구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말로 하는 성희롱에 대해서는 형사상 처벌 규정은 없지만 민사상으로는 내가 이렇게 상처를 받았고 괴롭힘을 당했고 나는 너무나 그 힘드니까 여기에 대해서 당신이 보상을 해 주십시오라고 이제 청구를 할 수 있는 게 민사상으로 갈 수 있고, 나머지는 성희롱 말고 나머지는 추행, 나를 만졌다거나 아니면은 나한테 강간이나 강간 미수 그런 강간 관련 범죄를 했을 때는 당연히 형사상으로도 노동교화형이나 뭐 단련형, 그 교화, 이게 그 교화소에 보낼 수도 있고 국가가 처벌할 수도 있고, 두 번째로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도 또 할 수, 이 두 가지가 다 가능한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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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의 권리를 스스로 꼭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그 장혁 씨가 던졌던 질문, 왜 우리 아내가 한국에만 오면 달라지느냐? 이거는 여자의 그 원상 복귀가 된 거네요. 북한에 있을 때는 그냥 남편이 그저 이렇게 해라 하면 그냥 네 그냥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다가 여기 오- 저희 엄마가 목소리 톤이 많이 높아졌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희 아빠도 그거에 대한 불만이 굉장히 많으신데 어, 이제 여기 오면 어쩔 수 없이 그냥 이제는 위상이 높아진 아내를 그냥 맞춰서 살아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여성과 남성의 위상이 북한에서 확실히 남성이 많이 높으신 편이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여자가 같이 높아서 같이 평등해지는 관계인 거죠.
네.
여성이 이제 과거에는 여성이란 이유만으로 뭔가 발언을 하거나 뭔가 당했을 때 피자, 피해자의 탓, 여자라는 탓, 아니 남성분들도 당했을 때 마찬가지지만 어떤 피해자의 탓으로 간, 가는 분위기로 했다면 그, 예를 들어서 북한에는 여성은 꽃이여라 라는 노래도 있잖아요.
아, 맞죠. 여, 여성은 꽃이라네.
여성을 꽃, 그 노래에서도 여성을 하나의 꽃으로, 네, 뭔가 이렇게 꽃이란 이미지는 더 아름답고 그 여성의 이미지를 함축하는 거잖아요.
네. 음. 네.
남한에서는 여성을 꽃으로 굳이 비유를 하진 않아요. 그거를 좋지 않은 표현으로 보거든요.
음.
그래서 북한과의 남한과의 차이점이 대표적인 꽃으로 비유하는 게 대표적인 케이스인데, 그렇기 때문에 여, 여성 자체가 뭐 다 힘들다라고 하시지만은 그게 이제 하-, 남한이 특이해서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제 남성과 여성은 같은 그냥 사람으로 보고 같이 대, 서로가 서로를 귀하게 여기는 거.
아. 아하. 네. 네. 음.
저는 그래서 남성분들도 차별을 받고 있잖아요, 지금.
음.
왜냐하면은 예를 들어서 남자가 왜 이렇게 막 울어.
네.
남자도 힘들 수 있고 울 수도 있는 거고, 어, 야, 남자가 남자답지 못하게 왜 이래, 뭐 해야지라는 그런 것들도 남자라는 이유로 그렇게 해서도 안 되는 거고, 여자라는 이유로 또 이제 여자가 이렇게 드세, 여자가 이렇게 품행이 단정하지 못해.
음. 음. 사내 자식이 말이야. 어. 음.
그냥 서로가 사람으로서 서로를 귀하게 볼 수 있는 순간들로 지금 전 세계적으로 다 이제 바뀌고 있다.
음. 음.
남한도 거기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남성분들도 불만보다는 아, 이게 전 세계적으로 다 그렇게 사는 거구나라고 생각하시고, 왜냐하면 남성분들도 어머니로부터 자기가 나와 태어나셨잖아요.
네. 음. 음. 음.
여성은 바로 여성으로부터 태어나신 거잖아요. 그래서 여성은 그만큼 귀한 존재인 거고, 남성분들도 물론 당연히 귀한 존재이시고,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귀하게 여기는 시점으로 보시고 그걸 불평을 가지시기보다는 아, 북조선에서 못 누렸던 그 인권에 대해서 이제는 우리 마누라가 알기 시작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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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나도 서로를 귀하게 여겨야겠다. 그리고 나도 귀하게 다른 사람들을 여겨야 여기서도 전과자나 이제 범죄자가 되지 않고서 이제 잘 적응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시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아, 오늘 또 이렇게 선생님 모시고 성범죄에 관한 뭐 좀 상식들을 많이 이제 배웠는데, 아, 앞으로 우리 장혁 씨의 앞날에 <laughs> 아, 정말 어떤 좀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앞날을 기원합니까?
아, 기원해요, 정말. 예, 그래서
아, 근데 법 없이도 살 것 같아서 저는
오늘 네.
이 아머 이거를 착용하는 일은 없어야 되지
전혀 걱정이 안 되는데.
아, 저 오늘 많은 거 배웠습니다.
않겠나요? 예.
남성분들 여기 와서 성폭행 당하면 꼭 고소하세요.
아!
네, 당연하죠.
오늘의 한마디 멘트.
<laughs> 네,
네.
네, 아니, 당연하죠.
남성분들도, 예.
남성, 여성 상관없습니다. 자신의 몸을 함부로 하는 사람이 있으면 당연히 그 사람을 처벌 당해야 되고 당연히 그 사람에 대해서 손해배상 청구를 하셔야 됩니다.
상관없이. 네. 네.
자신의 몸은 귀하니까요.
음, 그런 거죠.
네.
예. 그래서 오늘 저는 변호사님의 말을 쫙 요약해보면 존재를 존중해줘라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남자, 여자를 떠나서, 남녀노소를 떠나서 그의 존재, 너의 존재, 너, 그 있잖아요.
네.
너의 의미.
네, 그 노래 너무 좋아합니다.
그 사람의 존재의 의미를 부여해줘라.
의미 깔아주세요.
김창완의 너의 그 한마디 말도 나에겐 커다란 의미, 요거죠.
네, 김창완. 한마디 말도.
그래서 아 정말 말 한마디에 천냥 산다고 변호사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아직도 개선돼야 될 문제들, 뭐 시행착오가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좋은, 정말 평화로운 이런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정말 우리가 많이 뭐 북한에서 왔다고 들 한해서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 전체 남녀노소가 다 노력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오늘 변호사님 이렇게 또 나오셔서 열변을 해주셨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좀 억울함을 당하는 우리 분들 있으면 좀 많이 열심히 해주시고요. 우리 장혁 씨 마지막으로 또 해주십시오. 어땠습니까, 소감이?
아, 저는 이미 말씀드렸는데 더 제가 어려운 자리에 나오려고 결심한 거는 남자도 나의 권리를 지켜야겠다라고.
<laughs> 네. 네. 아, 당연하죠.
네, 이런 이 영상을 보시게 되는 우리 탈북민 남성분들, 예, 자기 권리를 잘 찾고 북에서 하셨던 것처럼 그 여성들 존중해주면서 상대방의 인권과 권리 이런 걸 존중해주시면 한국 사회에 아무 문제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좋습니다. 아, 저희 오늘 이 영상이 정말 훌륭한 이런 교육 영상이 될 것 같은데요. 저희가 지금 하나소리 기자단 채널로 해서 이 영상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법에 관한 거는 또 우리나라 분들도 많이 필요한 상식들이니까 하나소리 기자단 앞으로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또 하나소리 기자단 기자 정윤아는 여러분들 또 다음 회차에 또 재미있는 또 뭔가 좀 도움이 될 만한 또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두 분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